자, 이번 강의는 이제 변압기의 이제 등가 회로로 가봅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것이 실제적으로, 그쵸? 변압기의 모습을 한번 보여준 거라면 늘 이런 그림으로 우리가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어떤 변압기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 역시 이것을 간단한 등가, 같은 가치를 갖는 회로로 우리가 만들어 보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자, 한번 봅시다. 이 부분. 자, 2차 측이죠. 2차 측에 여기 만들어지는 기전력, 이걸 우리가 E2라고 하고요. 또 여기 권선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저항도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서의 리액턴스를 이렇게 표현해주면, 오호, 이 부분을 역시 같은 가치를 갖는 등가 회로로 우리가 표현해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그려보자 그 얘기죠. 그렇다면 이번엔 1차 측을 한번 또 그려봅시다. 1차 측도 뭐 이거와 같겠죠. 그치? 여기에도 그때 E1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렇죠? 거기에서 저항과 역시 리액턴스가 있는 이런 모양으로 얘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과연 근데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면 과연 끝일까요? 아니죠. 뭐가 빠졌습니까? 여기 이 철심에도 뭔가가 지금 만들어지는 것이 분명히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고려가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철심에 해당되는 어떤 회로적인 구성 요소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분명히 여기에도 어떤 손실이 발생하고 우리가 자속이 만들어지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전류와 전압, 뭐 전류와 전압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그 손실이라든가 그런 자속을 만들어내는 구성 요소를 이것도 물론 어떤 저항과 어떤 리액턴스 성분으로 분명히 얘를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여기 1차 측에 하든 뭐 2차 측에 하든 상관없는데요. 이것을 우선 1차 측에다가 철심에서의 어떤 회로적인 요소들을 한번 오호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여기에서도 지금 여기 1차 측의 이런 권선을 통해서도 거기에서의 기전력, 그 다음에 저항과 리액턴스를 표현했다면 이쪽 철심에 해당되는 곳에서도 뭔가 저항과 리액턴스 성분이 있는데요. 그것을 얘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일종의 병렬로 뭔가 연결한 거죠. 얘는 이것들과 직렬로 연결한 거고요. 요것은 이것들과 병렬로 연결하면서 저항의 역수인 얘를 컨덕턴스로 이렇게 표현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우리가 리액턴스의 역수인 서셉턴스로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 이 철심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한 고려도 역시 해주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컨덕턴스라고 표현하고 이 부분을 susceptance. 컨덕턴스는 뭡니까? G라고 표현하고요. 그렇죠? 회로 이론을 살펴봤죠. 저항의 역수 이렇게 나타내주고요. susceptance는 이렇게 B로 표현하고 B는 우리가 리액턴스 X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이 둘을 합해서 컨덕턴스와 susceptance를 합해서 전체를 우리가 어드미턴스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하, 아무튼 이렇게 나타내주면 2차 측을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렇죠? 기전력, 저항과 리액턴스. 여기도 1차 측 기전력, 저항과 리액턴스. 그리고 얘를 대표해 줄 수 있는 값, 컨덕턴스와 서셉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병렬로 표현해 준 요것을 어드미턴스로 표현하면 변압기를 이렇게 이 모양을 등가적으로 이렇게 회로로 구성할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등가 회로를 이제 구성하기 위한 이런 요소들을 이제 우리가 알아내야 되잖아요. 그쵸? 컨덕턴스, 서셉턴스 알아내고 여기에 있는 뭐 저항, 리액턴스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변압기를 시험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호, 무슨 시험을 먼저 해보느냐? 무부하 시험. 그쵸? 무부하는 2차 측에 아무것도 달지 않는다. 그 얘기죠. 부하가 없다. 2차 측을 개방시켰다 라고 하는 무부하 시험을 먼저 한번 해보자 그 얘기라고요. 이걸 통해서 과연 뭘 얻어낼 수 있는지. 자, 무부하 상태에서 한번, 자, 여기 전압을 가하고 무부하 상태에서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 자, 여기에 V1을 이렇게 가했겠죠. 그러면 자, I1이 흐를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런데 무부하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I2가 이렇게, 자, 그쵸? V1, I1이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이쪽에도 뭔가 I2가 흘러야 될 텐데 무부하 상태라는 건 뭡니까? 이쪽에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양단의 저항을 우리가 무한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치? 아, 아무튼 이 부분의 전류를 일단 I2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이쪽으로 공급되는 전체 전류인 I1하고 구분 지어야 되겠죠. 왜입니까? 이쪽으로 전류도 흐르고 이쪽으로도 흐르기 때문에 이 둘을 구분, 그쵸? 얘를 얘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아하, 얘를 I1 prime이다 이렇게 나타내 보고요. 자, 그럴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바로 무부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이쪽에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쵸? 뭐 저항이, 임피던스가 무한대가 된 거죠. 저항이 무한대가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저항대가 무한대가 된다는 것은 저항이 이쪽 I2가 흐릅니까? No, no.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지 않죠. 그치? I2는 0이 된다는 얘기죠. 오, 이쪽으로 아무런, 그쵸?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둘 사이의 자, 권수비 A 또는 N이라고 할 때, 자, A라고 해봅시다. A라고 할 때, 그때 권수비 A와 자, 전압 사이 관계는 뭐였습니까? V2분의 V1이었죠. 그리고 얘는 전류 사이 관계에서는 I1분의 I2로 바뀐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이 둘 사이의 권수비가 A라고 한다면 요 녀석의 전류와, 그쵸, 여기에 흐르는 전류 사이 관계에는 I1 prime분의 I2라고 할 수 있죠. I1분의 I2니까. 그쵸? 여기에서 지금 흐르는 전류를 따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그냥 A로 통일합시다. 자, A라고 한다면 여기 얘네들이 자리 바꾸면 됐죠. 우리가 분수식의 성질에서 A는 B분의 C다 그러면, 그쵸? 얘네들이 자리 바꾸면 돼요. B는 A분의 C 이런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자리 바꾸니까 결국 I1'은 A분의 I2가 되고 I2가 0이기 때문에 여기에 흐르는 전류 I1'도 당연히 뭐가 됩니까? 0이 된다는 거죠. 즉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없어요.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부분을 무시하고 생각해도 좋다. 그 얘기네요. 자, 그러면 무시해도 좋다. 과감히 없애버리고 해봅시다. 자, 이거 없앱시다. 자, 샥 없애버리고요. 자, 이 부분도 전류가 흐르지 않으니까 무시해버립시다. 샥 없애버리면 오, 얘만 남네요. 그치? 자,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무부하 시험이라는 거죠. 무부하 시험에서는 이쪽에 저항이 무한대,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지 않고 이쪽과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이거, 그쵸? A는 I1 prime분의 I2에 의해서, 그쵸? I1은 둘이 자리 바꿔서 A분의 I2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0이니까 이 I1 prime도 0이어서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지 않고 여기도 안 흐르고, 그러니까 무시 해주자는 거죠. 얘만 그러면 무부하 상태에서는 얘만 남게 된다, 그 얘기죠. 아하, 좀 이렇게 크게 가져다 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오호, 지금 이 녀석이 여기에 부하를 걸지 않게 되면 결국 등가 회로로 오, 이렇게 간단히 정리가 돼버리고요. 자, 1차 측에 흐르는 전류 I1이 갔을 때, 그쵸? 원래는 이 I1 prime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없고 이쪽으로 가는 전류를 구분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는 자, 기호로 I0 이렇게 써봅시다. 자, 이렇게 흐르는 전류 I0. 이거는 무부하일 때를 나타내주는 의미로 제로를 표현해요. I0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럼 또 이 I0는 이쪽으로도 흐르고 이쪽으로도 흘러서 서로 이렇게 분리되어서 갈라져서 흐르겠죠. 또 구분해줘야 되겠네.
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II라고 일단 표현해 봅시다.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I 이렇게 나타내는데, 오호, 여기 자, 이건 1차 측의 전류고요. 잘 봅시다. 기호. 이건 뭐라고요? I0는 무부하 시에 흐르는 전류. 그래서 이걸 무부하 여자 전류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쪽 철심에 관련된 전류기 때문에 무부하 상태에서의 여자 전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얘는 다시 이쪽 II라고 표현했네요. 오호, 이쪽 컨덕턴스에 관련된 전류, 뭐 저항하고 관련돼 있죠. 즉 철손하고 관련돼 있는 전류라고 해요. 그래서 얘를 철손 전류, 그래서 아이언, 철을 의미하는 의미로 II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I0는 뭐라고요? 무부하의 여자 전류. 그 다음에 또 이 녀석이 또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파이라고 표현했네요. 뭡니까? 얘는 이 철심이 자속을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전류. 그래서 I phi, 그래서 이것을 자화전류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요. 오호, 무부하 시에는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고 그걸 표현해서 I0, 무부하 여자 전류, 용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전류가 철손을 만들어내는 전류, 그래서 철손 전류, 철, 그쵸? 저항, 철손 전류, 컨덕턴스로 표현했고요. 이쪽, 자화 전류, 그쵸? 뭔가 여기에 자석화를 위해서 만들어내는 전류, 자속을 만들어내는 전류죠. 그래서 I phi 표현한 것을 자화전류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 다시 자, 정리를 해보면요. 자, 여기는 무부하 시에 만들어지는 여자 전류, 그리고 얘는 오호, 철손 전류, 철손을 만들어내는데 사용되고요. 이것은 그쵸? 철심의 자석화, 자속을 만들어내는데 사용되는 전류여서 이 무부하 여자 전류 I0와 이 I0는 그쵸? 이 두 전류의 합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건 명백히 그쵸? 일종의 코일의 역수죠. 예, 컨덕턴스의 역수인 그쵸? 예, 서셉턴스이기 때문에 둘의 분명히 위상이 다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을 스칼라적이 아니라 벡터적으로 두 전류를 더하는 것이 맞고요. 그쵸? 그래서 무부하 전류는 철손 전류와 자화 전류의 벡터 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 철손 전류는 철손을 만들어내는데 사용되는 전류. 뭐 만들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죠. 철손이 만들어지니까 거기에 사용되는 전류, 철손 전류, 자속을 발생시키는 전류, 자화 전류의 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크기만을 생각하자면 뭡니까? 당연히 벡터적인 합이고 둘의 위상차가 90도 나죠. 그래서 둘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 크기의 제곱, 그쵸? 자화 전류의 제곱의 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벡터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요. 이쪽에 V1이라고 하는 지금 전압이 가해져 있을 때 V1을 이렇게 벡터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이것은 물론 뭐 상대적인 표현이니까요. 뭐 이렇게 쓰든 저렇게 쓰든 V1을 이렇게 하나의 기준을 잡았다고 보면 그때, 그쵸? 이렇게 잡았다고 보면 그때 아, 역기전력이니까 E1은 이쪽 방향으로, 그쵸? 우리가 벡터를 그릴 수 있겠죠. 역기전력 E1이 뭐였습니까? 우리 패러데이 렌즈에 의해서 여기 N1에 여기 d phi1 dt 요거였잖아요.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E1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에 흐르는 요 녀석 I는, 그쵸? 오, 요거 컨덕턴스 저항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얘는 위상이 동일하죠. V1과 동일한 위상을 갖는 철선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이쪽 코일하고 관련돼 있죠. 그렇죠? 얘는 90도 늦은 자화전류는 90도 늦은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V1보다 이렇게 90도 뒤로 간 지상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I phi가 되고요. 최종적으로 무부하 여자 전류인 I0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바로 요 벡터와 요 벡터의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그쵸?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I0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여기를 여러분들 무작정 이거 뭐 외워가지고는 이거 안 되죠. 반드시 이 정확한 용어, 아, 무부하 여자전류, 철선전류, 그 다음에 자화전류, 그리고 얘는 위상이 같고, 아, 여기 코일 성분이네. 그래서 90도 느리고 이런 식으로 의미를 부여해서 반드시 이것을 여러분들 기억해둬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 무부하 시험 상태에서 이쪽, 그쵸? 만들어진 이 부분 전체를 우리가 여자 어드미턴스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자 어드미턴스는 컨덕턴스와 서셉턴스의 합으로 표현하죠. 그리고 여기에는 오, 그쵸. J가 붙어야지. 서셉턴스 앞에서는 J가 붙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철선 전류, 요거죠. 요거 철선을 만들어내는 전류, 요것은 자, 일단은 이 어드미턴스를 우리가 이거 컨덕턴스를 이용해야 되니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항 R은 옴의 법칙에 의해서 뭡니까? I분의 V였죠. 근데 여기에 컨덕턴스 G라고 하는 것은 저항의 역수니까 얘는 V분의 I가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I를 구하려면 V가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요. I는 G 곱하기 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철선 전류, 여기에 컨덕턴스를 G로 잡았으면 우리가 이 식을 이용해야죠. 그때의 전류를 구한다는 것은 전압에다가 컨덕턴스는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철선 전류는 여기에 있는 전압 V1에다가 컨덕턴스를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돼. 무작정 외워서 이게 외워집니까? 안 외워져요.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역시 자화전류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리액턴스의 역수니까 이거하고 동일하게 여기에 걸리는 전압 V1에다가 여기 서셉턴스를 곱해준 것이 바로 자화전류가 될 것이다. 그 얘기지. 그 다음에 철손을 구해봐라. 그러면 철손도 일종의 뭡니까? 손실되는 전력이니까요. 여기에서 소비되는 전력, 그렇죠? PI, 철손 전류, 철손이라고 하고요. 역시 V1 곱하기 I1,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서의 전류의 곱이어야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여기 II 대신에 GI, 요거 대신에 GV1을 대입해 보면 결국 얘도 GV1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무부하 시험에서의 지금 이 상황은 사실 이런 용어들만 정확히 알고 요거 회로를 기억하시면요. 이 원리, 컨덕턴스, 서셉턴스, 이 내용만 알고 있다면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회로 이론이에요. 회로 이론으로 충분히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 생각해낼 수 있고, 어드미턴스, 그 다음에 철손 전류 계산하는 거, 자화 전류, 그 다음에 철손 이런 것들을 쭉 손으로 그림을 통해서 이끌어내 볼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일단 용어만 정확하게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또 회로 이론을 통해서 얘를 이끌어내면 되는 거죠.